<clears throat> 요즘도 마영전해요? 주데카님? 예전에 킹무기 들고 있었잖아. 내 무기 날려먹고 나 그냥 출석만 하고 있는데 무기 질렀다가 깨먹고 지금 거지 됐어. 무기가 없어. 쓰레기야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. 둘 다 팔았어? 잘 팔았어. 아, 15 90렙 풀리고 안 했다고? 15광이 두 개 있었다고요? 그래? 검이랑 그건가? Dual blade 얘기한 건가? 듀벨이랑 dual sword였나? 아, 그랬나? 이번에 PC방에서 13짜리 풀잖아요. 마약 무기? 마약 무기가 뭐야? Good. 역시 IS-4야. 굉장히 강력하군. 야, 도탄 도탄 김도탄. 역시 역티 타임은 IS-4지. 그렇고 말고 역티의 황제. 들어와. 저기 트랙으로 가냐. 뭐야 저건. 전 쌩까이겠다. 난 모르는 일이야. 멍청이. 어디서 IS-4 앞에 E5 주제에? 어? 내가 누군지 알아? I am 스탈린이다 이 녀석아. 그것도 숫자가 넘버 4야 이 녀석아. 죽음의 사자. I am 스탈린 4를 무시하냐. 죄송. 무시할 만하네요. 따! 개 아프네. 어어어. 역시 I am 스탈린 4. 세구만. 아씨, 안 걸리냐? Oops! 장전 안 됐는데. 아. 넷.
우리 본진이 날아가겠는데? 우리 아까 헐, 이상한데 맞아. 테렉으로 들어갔네. 아씨, 눈신 더럽게 빨라. 내가 딜 로스는 내가 딜 손해인데. 지금 제가 장전속도 믿고 깝치는 거거든요. 근데 내가 더 잘 쏨. 없냐? 영혼의 1대1이다 이 녀석아. 자식 샷발도 안 되면서 어디서? 역시 소련제야. 굉장히 강력하구만. 소련제는 강력했다. 가소련. 오, 이 녀석 봐라. 모드 안 써요. 테섭이라서 이렇게 보일 뿐. 갓소련. 짱짱 좋구만. 테섭이라 그런가? 아니면 원래 이런가? 자폭했네? 역티타임 잡으니까 숄더 아머만 조금 조심하면 되고 측면은 잘 쉽네요. 확실히 숄더 아머만 조심하면은 상당히 쓸만한 애인 것 같다. 자식 괜춘했어. 다들 추석 잘 보내세요. 너무 늦었나? 빨리 빨리 별풍선 내놔 빨리. 격샷.